기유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.
안녕하세요. 오늘도
아, 그거 하고 사십 명 빠져나갔어, 구독자. 어떻게 할 거야?
아니 그래도 한 몇 번은 더 해야지.
계속 할 거야, 우리. 그래, 터질 때까지 하자.
어, 될 때까지.
그냥 내 속이 터지겠지.
<laughs>
갑자기 아침에 라면 필이 땡겨가지고.
어, 아 이거 진짜 너무 땡겼어.
진짬뽕 삼호 어묵.
어.
그냥 말없이 처묵처묵.
자기가 잘못한 걸 무모화시키고.
라면이 하나에 한 오백 밀리리터잖아. 어묵 국물 들어가니까 삼백 밀리리터. 지금 구백 밀리리터 못 먹어.
정말로 잘났습니다. 저는 오늘도 사랑합니다. <laughs> 너 나 밀 거지?
목에 때나 밀어.
오늘 흐려가지고 땡기나 봐 이게.
그러니까.
어.
근데 비 오는 줄 알았는데 비는 안 오네? 라면 세 개니까 구백 밀리리터에 삼호 어묵 두 개. 국물까지 투하. 소다. 박스로 막아볼까, 여기?
박스가 있어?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? 어? 갑자기 너 거기 가자마자 막 끓어. 어.
여기 옆에 막아.
아, 지금 이거 봐. 어디? 여기? 은형아 그냥 막 끓는데 지금?
<laughs> 이게 여기 왜 있어? 어, 끓는다.
어, 그냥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. 음악이 흐르고. 대박.
대박이다, 진짜.
어, 은형아 해 떴어. 음. 아, 맛있어.
아, 진짜 아는 맛이 제일 미치는 것 같아. 첫 다리.
약간 와.
나는 이 진짬뽕 세 개에 삼호 어묵 딱 두 개가 좋은 것 같아. 그치? 네 개에 세, 네 개에 두 개도 좋고.
일 인당. 먹겠습니다.
와. 아. 음.
진짜 맛있어. 술 안 먹었는데 왜 맛있지?
뭐 먹었잖아.
어제?
어.
어제 안 먹었는데?
어? So sweet?
소스에 뭐 찍어 먹어. 아니야, 좋아서 그래. 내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래. 팩맨 같다, 팩맨.
그냥 펭귄맨 아니야 나?
<laughs>
음.
진짜 제일 맛있다, 그지?
어.
라면 하나당 삼백 밀리리터 잡는 게 맞는 것 같아, 그치?
그냥 알겠어. 아우 위 아파.
끝!
왜?
뜨거운 어묵이 내려가고 있어.
어, 나도 한번 그랬는데.
뜨거운 어묵이 지금 여기 내려왔어. 야! 지금, 지금 위에 도착. 와!
아 나도 뜨거.
아, 지금 뜨거운 곤약이 또 내려가고 있어. 베란다 진짜 라면 먹기 딱 좋은 것 같아.
그러니까 나 다음에 삼겹살? <laughs> 그래.
와.
야, 무도 있나 봐. 와. 와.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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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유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.
차오. 짜.
기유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.